신학은 고루하고 능력이 없는 것이다. 신앙은 지식은 없고 열정만 있다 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꼭 나누어야 할까요? 지금 이 시대와 교회에 신앙과 신학의 조화는 꼭 필요합니다. 신신애 그 조화의 91번째 시간, 초대교회사 4강 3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재림이 계속 지연이 되고, 그래서 교회는요, 유대인 박해, 로마 제국의 박해, 이단의 어떤 도전들 이런 거에 의해서 교회가 제도화될 수밖에 없었어요.
네. 네.
조직을 잘 갖춰서 대응을 해야 되는 겁니다. 내외적으로 체제를 안정시켜야 되는 거죠.
네네. 그렇죠.
굉장히 또 서열화 시켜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 땅에 이제 살아야 되는 존재가 된 거예요.
네. 음.
기독교인들이 하늘나라만 바라보는 존재였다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상적인 사람들이 많이 등장을 한 거죠.
음.
초기 기독교 이상을 많이 잃어버렸다고 몬타누스는 판단했어요.
음. 쉽게 말해서 변질된다. 많이.
그렇게 생각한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초기에 그 재림의 강력한 신앙을 회복해야 된다. 그 다음에 예수님 오실 것처럼 우리가 열처녀, 지혜로운 다섯 처녀인가요?
음.
열처녀 중에서 그 다섯 처녀처럼 우리가 경건하게 살아야 된다.
네. 등불을 준비한, 기름을 준비한.
등불을 준비하는. 그래서 굉장히 엄격한 도덕주의, 그 다음에 굉장히 그 재림을 기다리는 열광적인 신앙.
음. 음.
근데 여기서 이제 그 뭐가 등장을 하냐면은 계시, 예언이 등장을 해요.
네. 음.
그러니까 세속화되고 어떤 제도화되는 것 중에 영적으로 메말라 가니까 거기에 몬타누스는 영적인 어떤 불길을 뿌려야 되잖아요.
네네.
막 번지게 해야 되는 게 그게 이제 계시죠, 계시.
음.
그러니까 예언이 막 등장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음. 아.
뭐 재림이 임박했다.
음.
이렇게 이제 계시를 계속 하는 거죠.
음.
잘못되면 이게 시한부 종말론처럼 되는 거죠.
이게 되게 옛날 일인데 요즘도 비슷한 게 아직도 남아있는 거 보면은 이러한 형태의 신앙은 잘 사라지지는 않나 봐요.
아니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우리 그 이단 전문가이신 탁지일 교수님께서 되게 적절한 얘기 해주셨는데 제가 책에서 읽었는데 이단들은 시한부 종말론을 얘기하죠.
음. 네. 네. 네.
근데 기성교회는 재림을 잊어버렸대.
아. <laughs> 너무 서로 극과 극이네요. 네.
그가 거기죠. 그러니까 몬탄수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러네요.
예,
네. 그게 뭐 내일 온다, 이번 주에 온다 이게 아닌 거잖아요. 그거를 준비하자.
예.
네.
준비하자는 거죠. 예. 그게 임박한 시한부 날짜를 정하는 건 잘못인데 재림을 준비하는 거는 우리 정통 기독교인들이 당연히 해야 될 일이잖아요.
네. 뭐 그렇죠. 예. 음. 네.
그런데 이제 이게 예언이 나오는 순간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예언은 절대화됩니다.
그렇죠.
예, 몬타누스라든가 이제 그를 도왔던 막시밀라, 프리스길라라는 여자 두 명 있었거든요.
음. 네네.
이 사람들 예언을 한단 말이죠. 그럼 그 예언이 절대화돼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정경, 곧 성경의 권위가 약화되잖아요.
음. 혹은 성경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니깐요.
예, 그다음에 또 기성교회의 어떤 주교들, 그 교회를 담임한 사람들의 입장이 굉장히 난처해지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교회는 이 성령 운동을 제한하면서 교회를 제도화하는 방향으로 더 강력하게 가는 거죠.
음. 음. 아.
안정시켜 가는 거예요, 교회를.
네네네네.
그래서 우리 그 기독교인들이 그 성령론 같은 게 이제 오순절 교회가 지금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막 2000년 역사 중에 성령론이라든가 성령운동이 굉장히 활발했을 거라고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데, 그 중세 교회의 어느 특정 시기 빼고 그다음에 뭐 종교개혁 때는 말할 것도 없고, 기독교 역사 속에서 성령운동은 거의 일어나질 않았어요, 사실.
음. 네. 음음. 전체적인 스펙트럼으로 이렇게 딱 봤을 때요.
그러니까 길이로 봤을 때는 뭐 성령운동은 굉장히 최근의 일입니다.
예. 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복음주의 운동 있잖아요. 부흥운동.
네네.
부흥운동을 우리가 이제 18세기 이렇게 본다면은 부흥운동은 성령운동이죠.
그렇죠.
그런데 지금 오순절 주의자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뭐 방언이 터지거나 그냥 뭐 이렇게 막 치유 사역이 막 일어나거나 그런 성령운동이라기보다는 종교적 열정을 일으키는 그런 부흥운동이었어요.
네. 음. 이렇게 불씨를 댕겨주는 하나님을 찾는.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성령운동이 본격화된 거는 우리가 이제 아주사 그 방언 터진 사건을 얘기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이제 20세기 초거든요.
네.
20세기 초라 하면은 어때요? 오순절 운동이 되게 신생아 수준이잖아요.
그렇게 오래 오래되지 않았죠.
기독교 역사에 보면은.
이것도 약간 옆길인데 지금이 이때다 요렇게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역사적으로는 짧지만 그동안에는 이제 예수님의 어떤 중세시대가 마무리되면서 이제 성령시대가 도래했다.
음,
그러면서 그분들은 이제 시작이다.
음.
그런 주장을 했었던 것 같거든요.
아, 그거는 이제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거는, 20세기는 아니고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
음.
그게 이제 삼분법인데 성부시대, 성자시대, 성령시대인데 성령시대는 이제 사도행전에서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
음. 네. 성령시대.
예.
아, 네네.
사도행전 2장인가요, 그게?
네.
그때부터 바로 시작하는 거죠.
일장 이제 예루살렘 그 마가다락방에서 뭐 이렇게 성령의 불이 임했다.
음.
그때부터 이제 성령께서 시작했다.
네네네네. 그렇죠.
음.
그래서 그분들의 얘기는 이제 내가 얘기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요.
네.
내가 얘기하려고 하는 게 성령 운동이 왜 이렇게 제한됐느냐 하는 거죠. 교회사 속에서.
제한됐다라고 하시면은 어떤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왜 20세기 초에나 그다음에 중세시대 때 잠깐 유행을 했냐 이거죠.
아, 네네. 음.
종교개혁자들이 막 성령운동이라든가 부흥운동 그런 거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음.
몬타누스 운동 때 교회가 그렇게 대응을 한 거예요. 성령 운동을 하지 못하도록.
아.
교회가 곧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뭘 기다리냐.
아. 음. 음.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인데. 그 다음에 이제 교회가 제도화되고 그 다음에 그런 서열화되면서 성령 운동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없어진 거죠.
음. 쉽게 말해서 좀 미리 싹을 잘랐다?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그 당시 교회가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는가?
음.
그런 이제 비판이 있어요. 몬타누스 운동을 그렇게밖에 제한할 수밖에 없었는가? 뭐 그다음에 몬타누스가 정말 이단이냐?
음. 네.
뭐 이런 논쟁이 있는 거죠. 근데 제가 만약에 그 당시 그 기성교회의 종통파의 주교였다면은 다른 대안이 있었겠나?
음. 네. 음.
일단 불을 꺼야 되잖아요. 불을 끄려면 어떻게 해야 돼? 물을 뿌려야지.
<laughs> 물 뿌려 한 방에 그냥 잔불 없이.
<laughs> 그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그렇게 해서 오순절 오순절 운동은 아니죠.
음.
이제 몬타누스 운동이 이제 없어졌는데 바로 없어진 건 아닙니다.
네. 그렇겠죠. 네.
계속 이제 있다가 점차적으로 없어졌는데 그래서 초대교회 오순절 운동이라는 평가가 있어요.
음. 음.
초대교회의 오순절 운동이다.
음. 그럼 몬타누스는 이단의 범주에 들어갈 수 있어요? 지금 근데 물론 그 당시 시각으로는 당연히 이단으로 규정을 했겠지만 재평가?
그러니까 지금 뭐 몬타누스가 이단이 아니냐 이런 논쟁이 있나 봅니다.
네. 아, 그래요?
예.
네.
근데 어쨌든 주류 시각은 이제 그 이단시 한 거를 수용하고 있고요.
음. 네.
왜 위험하냐?
음.
근데 그거는 새로운 계시 때문에 가장 위험했을 것 같아요.
그렇겠죠.
새로운 계시, 그 무슨 얘기냐면 예언자들의 계시가 계속된다면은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성경이 계속 쓰여지는 그런 거잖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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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게 되면 이제 큰 어려움이 닥칠 거 아닙니까?
음. 혹시 젊으셨을 때 기도원 같은 데 많이 다니셨어요?
뭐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 자주 찾았죠.
그래요? 지금보다는 옛날 기도원이 훨씬 더 많았었고 거기 왜 기도원 원장님들께서 그런 거 많이 해주셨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따로따로 1대1로 뭐 이렇게 예언이나 예.
예, 예, 예언도 하고 예. 그 마저 들어가나요?
<laughs> 아니 근데 이제 그걸 뭐 이렇게 폄하하거나 이런 건 아니었는데 당시에 제가 어렸을 때로 다시 돌아가서 그 상황을 좀 재현해 본다면 전 말씀보다 그 한두 문장이 더 저한테는 영향이 컸었어요.
음, 그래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성경에 뭐 예수님이 나를 사랑한다, 나를 지켜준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요거보다는 하나님이 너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 그 문장이 저한테는 더 크거든요.
예, 음, 음, 어, 어. 그리고 몇 월 며칠, 몇 년도 이렇게 될 거야. <laughs>
제가 아는 분은 하나님이 너를 이제 무슨 학과 어떤 직업을 갖기로 이렇게 뭐 결정지어 놓으셨어 이렇게까지 얘기하시는 분이 계셨었거든요.
그쵸. 더 심한 사람도 있죠. 예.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건 좀 너무 나갔다 싶은 게
근데 그때는 그게 그렇게 그런 신앙이었죠. 그 당시가 그죠?
네, 그때는 좀 그런 게 많았죠.
음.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체험하고 싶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싶은 마음이 너무 간절하고 다른 대안이 전혀 없고 예, 그렇으니까요.
네. 음. 음.
음,
지금은 약간 뭐라 그럴까, 역사적으로 좀 봤을 때 그게 지금 엄청 성행해서 더 막 부흥한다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뭐 그런 사람들 다 기도원이 텅텅 비잖아요, 지금.
네.
예.
그리고 많이 없어졌고.
근데 교회는 어쨌든 그런 갈급하신 분들이 지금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이제 오순절 운동도 그렇게 한국에서 환영을 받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음. 네. 오순절이나 이런 걸 통해서 또 열심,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그 노력은 지금 저희들이 또 배워야 될 부분은 아닐까라는 생각은 또 해요. 열정 이런 것.
예, 요거는 우리가 갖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몬타누스가 던졌던 질문들은 우리가 고민해보자.
음. 네네.
왜 그러냐면은 늘 종말론적 삶을 사는가.
음.
그 다음에 예수님 오실 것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도대체 뭘 하고 있는가.
음. 네네네네.
예. 재림은 기대는 하긴 하는가. 뭐 이런 문제들.
그렇죠.
예.
재림 얘기를 설교에서 들어본 일이 뭐 별로.
예.
네.
그게 왜 그러냐면은 한국 교회에서 재림이 사라진 걸 저는 어디로 보냐면요.
네.
92년 휴거론입니다. 그거.
아, 그 다미선교회.
다미선교회 때 너무 열풍을 치고 한국 교회를 그냥 박살을 내버려 가지고 이제 재림의 얘기를 순식간에 없애버린 거죠.
아. 약간 재림 얘기하면은 그때부터 이상해진다라는 어떤 인식이.
그렇죠. 그 전에는 아니었어요. 그 전에는 재림이 진짜 많이 얘기를 했죠.
아.
근데 이제 92년 때 한국 사회 자체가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 자체가 이제 재림론에 막 몸살을 앓아버렸잖아요.
음. 음. 아. 그래서 단어도 이제는 재림이라는 단어는 좀 부정적일 때만 많이 쓰고 다시 오심 요렇게 좀 단어를 좀 바꾼 것 같다는 생각도 지금 좀 드네요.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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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종말 같은 것도 뭐 어쨌든 그 92년 이후에 저는 한국 교회에 재림이 사라졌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은 이제 몬타누스 운동도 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네네네.
초대교회 때 뭐 몬타누스 운동의 후유증이 성령 운동까지 제한하는 뭐 그렇게 됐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런 여러 가지 내부적인 도전이 있었다면은 교회는 거기에 어떻게 응전했는가?
네, 제가 아까 사도행전 얘기를 했죠.
네네네.
아, 사도신경 얘기를 했잖아요.
사도신경.
그게 교회 응전입니다. 교회는 뭐냐면은 신앙 고백을 만들기 시작해요.
아.
신조죠, 신조.
네네.
뭐냐면 우리가 고백하는 신조를 명확하게 만들어서 이단과 구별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일종의 울타리를 치는 거죠.
그렇죠.
이거를 고백하면 정통, 고백하지 않으면 이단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사도신경 같은 경우에 세례 때 사용이 됩니다.
음.
세례 때,
아, 예배 때의 사용은 아니고요.
네, 예배 때 아니고요.
예,
지금 뭐 이렇게 예배 시작하기 전에 사도신경 먼저 하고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음. 그거는 이제 뭐 지금은 교회 전통인데 한국 교회 전통이죠, 뭐.
시간 지나가면서. 네. 음.
한국 교회 전통인데 예, 전 세계적으로 뭐 그렇게 하는 교회가 거의 없고 초대교회 때도 예배 때가 아니라 예, 세례 때 신앙 고백을 받는 거예요.
하기사. 네. 네. 아, 세례 받을 때. 음.
그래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믿느냐.
네.
뭐, 만약에 영지주의 기독교면 그게 굉장히 불편하죠. 그런 예.
그렇겠죠. 안 했겠죠. 네.
그렇게 해서 적이라고 그러면 그렇고 피아를 구분하는 거예요.
음. 음.
신앙 고백을 만들어서 종통이 고백하는 거 그런 것들 이제 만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정경을 서둘러서 조금 이제 체계화하기 시작해요.
음.
마르키온은 어떤 역할을 했냐면은 정경 형성에 영향을 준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그 마르키온을 부정적 의미에서 최초의 성서 비평학자라고 얘기해요.
음. 네.
예.
뭐 맞는 말이기도 하네요. 네.
네, 그 사람이 나름대로 비평적 관점에서 성경을 정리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정경 형성에 이제 그런 영향을 미쳤고, 그 다음에 몬타누스 운동 같은 경우에는 교회를 좀 체계화하기 시작했죠.
음.
조직화하고.
음.
그래서 이단들의 등장은요, 주교들의 힘을 강화시켰어요.
아.
왜냐하면 그 당시 뭐 교회가 굉장히 힘이 약했잖아요.
그랬죠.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지식인들도 많지 않고 그런 상황 속에서 주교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이단들은 계속 도전해 온단 말이죠.
음.
신학적으로.
음.
그래서 그 이단들에게 대항할 수 있는 주교들이 이제 힘이 강화가 되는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 주교들의 힘의 강화는 어떻게 보면 감독제의 모태가 돼요.
그렇겠네요.
예, 뭐 교황제라든가 감독제의 모태가 되죠.
네. 음.
그러니까 감독제, 교황제 이런 거는 역사적으로 설명하면 설명이 돼요. 그 당시 초대교회 때 이제 주교들이 역사적으로 힘이 강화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음. 음. 그러네요. 그 필연적 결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우리가 이제 그런 거를 어느 시점에 조절을 성서적으로 한번 더 조정을 했으면 좋은데 그게 이제 절대가 돼버린 거죠.
음. 음.
근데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좀 유념할 게 뭐냐면은 막 신학적으로만 성서적인라고 하면서 신학적으로만 잘못됐다.
음.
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이러면 이제 너무 관념적인 어떤 신앙이 돼버려요.
음음. 네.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교회 핍박, 그다음 로마 제국에서 가해진 핍박이라든가 유대교 박해라든가 이단의 어떤 침투 때문에 주교들의 영향력이 자연스럽게 강화가 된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런 측면도 우리가 역사적으로 좀 고찰해 볼 필요가 있죠.
네.
그게 옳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
근데 필연적인 부분이 있었고 그런 거를 모르고 비판하면 이제 굉장히 관념적인 신앙이 돼버리잖아요.
음. 음음음. 그 시작 전부터 좀 차근차근 밟아 올라오면은 그게 좀 이해는 되고 왜 그렇게 했는지는 뭐 납득이 가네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무조건 비판하기보다는 대안들을 적절히 제시하면서 우리 안에 있는 그런 그 뭐 비민주적이고 독재적인 스타일을 우리가 먼저 없애야겠죠.
음. 네. 음.
대형 교회는 담임 목사님 혼자 다 해버리지 않나요?
음. 그렇죠.
그분이 주교지 뭐.
대형교회 목사님의 <laughs> 신앙 고백이 신조. 그죠? 뭐.
그렇죠.
<laughs>
<laughs> 주교제를 철폐해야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런 이단과 신조를 좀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2019년 살고 있는 저희에게 어떻게 적용하고 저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좀 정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바라보면 딱 정답이 나와요.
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사도신경을 비롯한 신앙 고백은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거예요.
네.
그거를 무시할 수가 없는 거죠.
음.
제가 그분들 그렇게 어떤 교회 안에서 전통 있는 신앙 고백으로 자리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거였죠.
음. 음.
근데 이제 여기서 또 한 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역사적 문서기 때문에 그거를 막 신성의 가치를 가진 막 그렇게까지 볼 필요는 없다는 거죠, 또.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신조가 있고 사도신경 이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뭐 당연히 그게 거의 우리가 예, 그거는 할 수 없다.
음, 음. 무슨 성경인 것처럼. 예.
그리고 신경이 사실 사도신경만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니케아 신경도 있고, 니케아 신경은 우리 그 가톨릭이라든가 개신교에서는 전혀 관심이 없잖아요, 사실.
네. 음.
근데 니케아 신경이 우리 기독교 세 공동체가 합의한 그 고백이죠.
맞아요. 음. 첫 번째. 예.
예. 사도신경은 사실 그런 건 아니에요.
음.
사도신경은 교회에서 합의된 건 없습니다.
그리고 사도신경은 외국은 아니지만 한국에 있는 사도신경은 또 어떤 부분은 뺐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거기 그 우리 이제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돌아가지고 이제 사도신경을 이렇게 전파를 할 때 예수님께서 그 지옥에 내려가신 거 그거를 이제 가톨릭 교리 성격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그걸 삭제를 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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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저는 아이러니가 그거예요. 사도신경을 생명처럼 여긴다는 한국 교회가 왜 그렇게 그 삭제한 부분에 대해서는 한마디 말이 없는지.
네. 그리고 이게 옛날 어르신분 같은 경우 당연히 영어랑 비교해서 보실 일이 거의 없으시잖아요.
음,
근데 요즘에는 성경이 또 한영 성경이 되게 많고 그러다 보면 이렇게 비교하다 보니까 이제 알아차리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러니까 사도신경이라는 거는 이제 한계도 있고 가치도 있다는 걸 같이 인식을 해야 되는 거죠.
음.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을 수용하는 건 매우 중요해요.
네.
그런데 여기에 뭐 막 예배 때 고백 안 한다.
음. 그렇다고 이단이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왜냐하면은 사도신경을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지 그걸 반드시 예배 때 할 이유가 없어요.
음.
예.
음.
그리고 제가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사도신경을 그렇게 목숨처럼 여기면은 왜 원문을 파손했는지에 대해서 <laughs> 심각한 자기 고민을 먼저 해야 되지 않겠나.
네. 그렇죠. 네. 음.
예, 그런 말씀도 드려보고요.
맞습니다. 네.
어쨌든 사도신경이 그만큼 초대교회의 역사적인 어떤 과정 속에서 생겨난 소중한 신앙 고백이다.
음. 음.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좀 저희가 초대교회 4강을 좀 마무리하려고 하고, 다음 시간에는 혹시 어떤 이야기를 저희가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예, 다음 시간에는 이제 마르키온이 제기한 신약성서 정경화 과정 어떻게 결정되었나, 예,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신약 성경이. 야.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